캔자스시티에서 열렸던 UFC 파이트 나이트 메인 이벤트. 이안 게리와 카를로스 프라치스의 경기가 있었는데요. 이 경기는 타이틀 contender로서의 자리를 지키는 자 이안 게리와 웰터급 디비전의 새로운 top contender의 등장을 알리는 프라치스의 싸움으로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. 경기 초반은 굉장히 일방적이었습니다. 이안 게리가 거리를 잘 잡으며 프라치스를 타격면에서 압도하였는데요. 이런 흐름은 삼 라운드까지 이어졌습니다. 그리고 사 라운드에서 흐름이 살짝 뒤바뀌었습니다. 프라치스는 지친 듯 보였으나 게리의 주먹을 맞으면서 끊임없이 쫓았고 결국 몇 대 맞추었죠. 이때 이안 게리의 코가 깨졌고 경기의 흐름도 확 뒤바뀌었습니다. 프라치스의 주먹이 꽂힐 때마다 이안 게리는 멀리 떨어졌지만 확실히 데미지를 입었죠. 경기 후 인터뷰에서 본인은 타격을 입지 않았다곤 했지만 누가 봐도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었습니다. 경기 결과는 이안 게리의 만장일치 판정승. 이로써 이안 게리는 랭킹을 지켜냈고 파이팅 너드의 UFC 무패 기록이 깨지게 되었습니다.